안녕하세요. 이월 이십이일 정쌤입니다.
오늘은 최근 하락을 보인 종목을 분석하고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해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김대리에서 안내드린 모든 내용은 무료이며 알림 설정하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여러분 수익 안내에 더 힘이 되겠습니다.
오늘 확인할 종목은 신성델타테크입니다. 최근 상승세를 이어오다가 지난 이십일일 십칠 퍼센트 하락하며 마감하였는데요. 신성델타테크는 총 열여섯 개의 계열 회사를 보유하고 있고 특히 생활가전, 이차전지, 물류서비스 등 세 개의 다양한 사업 부문을 운영하며 다각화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가전 및 자동차 사업 확장을 위해 이천이십이 년에 전자회로 기판 모듈 설계 제조 전문 기업인 신성일렉트로닉스를 인수하여 가전 및 자동차 분야에서의 경쟁력을 높이고 산업 간 연계를 강화하여 미래 성장 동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전체 매출 중 생활가전은 사십오 점 육영 퍼센트, 이차전지는 이십구 점 칠영 퍼센트, 물류 서비스는 이십삼 점 구삼 퍼센트, 기타 영 점 칠칠 퍼센트의 비중을 갖고 있으며 프리미엄 가전 확대와 인도 등의 신흥시장을 중심으로 수요가 꾸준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기관 외인의 평단가는 각각 오만 오천이백 원 중초반으로 추정하며 초전도체, 이차전지, 자동차 테마에 속해 있습니다. 매출액, 매출총이익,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의 증가와 경쟁사 대비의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모두 상위권에 속해 있으나 순이익률 감소와 부채 비율의 증가는 반등하기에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으며 특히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초전도체 대장주로 초전도체에 대한 뉴스 등으로 급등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엘케이 구십구 논문 저자 중 한 명인 김현탁 미국 윌리엄 앤드 메리대 교수가 다음 달 사일 미국 물리학회에서 새로 개발한 피씨피오에스오에스의 초전도성 실험 결과 발표를 앞두고 있고 이십일일 외국인들이 대량으로 물량을 내놓으며 상승세가 주춤한 모습입니다. 신성델타테크는 증거금률 백 퍼센트로 함께 투자 경고로 지정돼 안정성과 주의가 필요한 종목입니다. 엘지전자와 르노삼성자동차의 판매량에 따라 매출 증가 여부가 판단될 수 있겠으며 피씨피오에스오에스의 실험 결과에 따라 변동성이 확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보유한 분들은 십만 원 지지선을 확인하시고 신성델타테크에 대한 대응, 추가적인 설명과 투자 운영 노하우, 다른 수익 종목 발굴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에 숫자 일을 남겨주시고 순차적으로 안내드리고 있으니 놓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정쌤이 새롭게 관심을 갖고 있는 종목은 한올바이오파마와 씨제이 이엔엠입니다. 두 종목 관심 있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쌤이 카톡방에서 이월 이십일 소개했던 한화갤러리아는 이십칠 퍼센트 수익권 도달하였고 유로달러를 통해서도 지난주 약 육백칠십사만 원의 수익 발생하였으니 함께 수익 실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